친구들 안녕. 오늘은 말이야, 아주 아주 옛날 이야기 하나를 들려줄 거야. 이름하여 장화홍련전. 어때? 벌써부터 뭔가 신비롭고 궁금하지 않아? 왠지 모르게 좀 무서운 이야기일 것 같기도 하고 또 슬픈 이야기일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 걱정 마. 내가 너희 눈높이에 맞춰서 세상에서 제일 재밌고 쉽게 설명해 줄 테니까 오 분 동안 눈 깜짝할 새 이야기에 푹 빠져들게 될 거야. 그럼 지금부터 장화와 홍련 자매의 가슴 아픈 이야기 속으로 퐁당 빠져볼까? 준비됐지? 먼저 이 이야기가 어떤 건지부터 알아볼까? 장화홍련전은 말이야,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쓰인 이야기책이야. 누가 썼는지는 정확히는 모르지만 엄청 오래된 이야기라는 건 확실해. 이 이야기에는 정말 못된 새엄마가 나오고 그 새엄마 때문에 슬픔을 겪는 착한 두 딸, 장화와 홍련 자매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 이야기가 너무 슬퍼서 가끔 눈물이 찔끔 나기도 할 거야. 근데 이게 그냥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니래. 평안도 철산이라는 곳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니 더 신기하지 않니? 우리나라 옛날 이야기 중에 콩쥐팥쥐전이라는 거 알아? 콩쥐한테 나쁜 새엄마랑 새언니가 나오는 이야기인데 장화홍련전도 비슷하게 못된 새엄마가 나오는 대표적인 이야기 중 하나야. 옛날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나쁜 짓을 하면 벌을 받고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다는 걸 배웠다고 해. 이걸 어려운 말로 권선징악이라고 하는데 아주 중요한 교훈이지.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 잘 들어보면 너희도 이 교훈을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야. 그럼 이제 이야기에 나오는 중요한 친구들을 만나볼 시간. 두둥. 누가 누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 첫 번째 인물은 배무룡 아빠야. 장화와 홍련이의 아빠인데 이분은 마음이 좀 약하고 이올어부도한 우유부단했어. 우유부단하다는 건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딱 결정을 잘 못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가족을 제대로 지켜주지 못하는 안타까운 아빠였지. 에휴, 아빠가 좀 더 용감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두 번째는 장씨 부인 엄마야. 장화와 홍련이의 친엄마인데 아주 착하고 좋은 분이셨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병에 걸려서 일찍 돌아가시고 말아. 장화랑 홍련이가 엄마를 얼마나 그리워했을지 상상이 가지. 흑흑. 세 번째는 우리 이야기의 주인공 중 한 명인 장화야. 배무룡 아빠와 장씨 부인 엄마의 큰딸인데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너무너무 착했어. 하지만 이 착한 장화는 새엄마의 무서운 꾀임에 빠져서 너무나 억울하게 죽게 돼. 네 번째는 장화 언니의 동생인 홍련이야. 둘째 딸인데 언니인 장화를 정말 많이 따랐어. 언니를 향한 사랑이 아주 깊었지. 언니가 억울하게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슬퍼한 나머지 언니가 죽은 바로 그 연못에 자기도 뛰어들어서 목숨을 잃고 말아.
이 자매의 이야기는 정말 슬픔의 끝판왕이야. 다섯 번째는 이 이야기의 빌런, 바로 허씨 부인이야. 이 사람이 누구냐고? 배무룡 아빠가 장씨 부인 엄마가 돌아가신 후에 새로 맞이한 부인, 즉 장화와 홍련이의 새엄마지. 이 새엄마는 말이야, 심술궂고 욕심이 아주 많아서 장화와 홍련이를 정말 못살게 굴었어. 나쁜 새엄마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지. 게다가 아들 셋까지 낳았는데 이 아들들을 더 예뻐하고 장화홍련 자매는 미워했어. 여섯 번째는 장쇠라는 인물인데 이 친구는 허씨 부인의 아들이야. 새엄마를 도와서 장화와 홍련이를 괴롭히는 나쁜 역할을 해. 엄마 닮아서 이 친구도 못됐지. 일곱 번째는 우리의 히어로 정동우라는 멋진 관리야. 옛날에는 이런 사람들을 부사라고 불렀어. 이 부사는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의 편에 서서 진실을 밝혀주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어. 용감하고 정의감이 넘쳐서 장화와 홍련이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복수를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 마지막으로 윤씨 부인이라는 분인데 이분은 배무룡 아빠가 허씨 부인 이후에 세 번째로 맞이한 부인이야. 마음씨가 너무너무 착해서 나중에 장화와 홍련이가 쌍둥이 딸로 다시 태어나는데 도움을 주는 아주 신비로운 인물이지. 자, 이제 등장인물 소개는 끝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볼까? 모두 숨죽이고 잘 들어봐. 옛날 옛날 평안도 철산이라는 마을에 배무룡이라는 양반이 살고 있었어. 이분에게는 착하고 예쁜 장씨 부인과 두 딸, 장화와 홍련이가 있었지. 온 가족이 오순도순 얼마나 행복하게 살았는지 몰라. 매일매일 웃음꽃이 떠나질 않았어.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 안타깝게도 장씨 부인 엄마가 병에 걸려서 일찍 세상을 떠나고 말았지. 엄마를 잃은 장화와 홍련이는 얼마나 슬펐을까? 어린 마음에 정말 큰 슬픔을 겪었을 거야. 배무룡 아빠도 너무나 힘들어했지. 그래서 배무룡 아빠는 장화와 홍련이를 돌봐줄 새로운 엄마를 찾아. 그게 바로 심술궂고 욕심 많은 허씨 부인이었어. 이때부터 장화와 홍련이의 불행이 시작되었지. 허씨 부인은 처음부터 장화와 홍련이를 좋아하지 않았어. 자기 아들들을 더 예뻐하고 장화와 홍련이를 정말 혹독하게 괴롭혔지. 매일매일 심한 말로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든 일만 시키고 심지어는 밥도 제대로 주지 않았어. 장화와 홍련이는 새엄마의 눈치를 보느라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을 거야. 그래도 착한 자매는 서로를 의지하며 꿋꿋하게 견뎌냈지. 특히 허씨 부인은 큰딸인 장화를 유독 미워했어. 장화가 예쁘고 똑똑해서 더 셈이 났던 걸까? 어느 날 허씨 부인은 장화를 해치울 아주 아주 나쁜 꾀를 생각해. 네, 바로 거짓말로 장화에게 끔찍한 누명을 씌우는 것이었어. 누명이 뭐냐고? 다른 사람을 속여서 죄를 덮어 씌우는 걸 말해. 허씨 부인은 몰래 쥐를 잡아와서 장화의 방에 넣어두고는 장화가 아이를 가졌다가 몰래 낳고 죽였다고 거짓말을 해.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끔찍한 모함이었지. 배무룡 아빠는 허씨 부인의 말을 듣고 너무나 충격을 받았어. 마음 약한 아빠는 허씨 부인의 말만 믿고 장화를 의심하게 돼. 그리고는 장화를 집 밖으로 내쫓아버려. 억울하게 쫓겨난 장화는 너무나 슬프고 절망스러웠어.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알 수 없었겠지. 결국 장화는 깊은 연못가에 다다르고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며 연못에 몸을 던져 목숨을 끊고 말아. 정말 가슴 아픈 일이지. 착한 장화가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 언니 장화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홍련이는 얼마나 슬펐을까? 언니를 너무나 사랑했던 홍련이는 언니의 죽음을 믿을 수 없었어. 언니가 그렇게 억울하게 죽었다는 사실에 분노하고 또 언니를 지켜주지 못한 스스로를 자책했겠지. 슬픔을 이기지 못한 홍련이는 결국 언니가 죽은 바로 그 연못에 가서 언니처럼 자신도 연못에 몸을 던져 목숨을 잃고 말아. 착한 두 자매가 이렇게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다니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이야기야. 억울하게 죽은 장화와 홍련이는 저승에서도 편히 쉬지 못했어. 그들의 원한은 너무나 깊었거든. 그래서 귀신이 되어 새로 철산에 부임하는 관리들 앞에 나타나 자신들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시작했어. 하지만 관리들은 장화와 홍련이의 귀신을 보고 너무나 무서워해서 모두 놀라 죽어버리고 말았어. 몇 명의 관리들이 이렇게 죽어나가자 철산 마을에는 무시무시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지. 아무도 철산의 관리로 부임하려고 하지 않았어. 그러던 어느 날 용감하고 정의로운 정동우라는 새로운 관리가 철산에 부임했어. 정동우 부사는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지. 밤이 되자 정동우 부사는 두려워하지 않고 장화와 홍련이의 귀신을 만나 그리고 귀신이 된 장화와 홍련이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침착하게 다 들어주었어. 자매는 자신들이 어떻게 억울하게 죽게 되었는지, 새엄마 허씨 부인이 어떤 나쁜 짓을 저질렀는지 자세하게 이야기했지. 정동우 부사는 이야기를 다 듣고는 옳거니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고 생각했어. 그는 용감하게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했지. 허씨 부인과 그녀의 아들 장쇠를 불러서 엄하게 신문하고 증거를 찾아냈어. 결국 허씨 부인이 장화에게 누명을 씌우고 자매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모든 죄가 밝혀졌지. 거짓말은 언젠가 꼭 들통나는 법이잖아? 정동우 부사는 나쁜 새엄마 허씨 부인과 그녀의 아들 장쇠에게 죄에 맞는 벌을 내렸어. 그리고 장화와 홍련이의 억울함을 깨끗하게 풀어주었지.
드디어 착한 자매의 원한이 풀린 거야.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야. 배무룡 아빠는 허씨 부인에게 벌을 내리고 다시 윤씨 부인이라는 마음씨 착한 부인을 맞이했어. 그리고 시간이 흘러 윤씨 부인은 아주 예쁜 쌍둥이 딸을 낳게 돼. 놀랍게도 이 쌍둥이 딸은 바로 다시 태어난 장화와 홍련이었어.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억울한 일은 반드시 밝혀진다는 권선징악의 교훈이 여기서 또 한 번 나타나는 거지. 다시 태어난 장화와 홍련이는 윤씨 부인과 배무룡 아빠와 함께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단다. 이로써 길고 길었던 장화홍련전 이야기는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어. 자, 친구들, 장화홍련전 이야기 어땠어? 슬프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해피엔딩이라서 다행이지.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생각해볼 점들이 몇 가지 있어. 첫째, 계모라는 이유만으로 사람을 함부로 미워하면 안 된다는 거야. 허씨 부인처럼 누군가를 이유 없이 미워하고 괴롭히면 결국 그 벌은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어. 사람의 겉모습이나 편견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모든 사람을 소중히 대해야 해. 둘째, 거짓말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해. 허씨 부인이 끔찍한 거짓말로 장화에게 누명을 씌웠지만 결국 정동우 부사에 의해 모든 진실이 밝혀지고 벌을 받았잖아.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거짓말은 언젠가 꼭 들통나게 되어 있고 그 거짓말은 자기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들 뿐이야. 항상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해야 해. 셋째, 어려운 일이 있어도 절대로 온기를 잃지 말고 진실을 밝히려고 노력해야 해. 장화와 홍련이가 비록 죽어서 귀신이 되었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자신들의 억울함을 계속해서 알리려고 했잖아. 그리고 결국 정의로운 정동우 부사를 만나서 진실을 밝힐 수 있었지. 너희도 살아가면서 억울하거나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용기를 내서 진실을 말하고 도움을 요청해야 해. 물론 귀신이 되라는 말은 아니야. 하하. 넷째, 가족끼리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해. 장화와 홍련이는 서로를 정말 많이 사랑하고 의지했잖아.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서로의 존재 자체가 큰 위로가 되었을 거야. 우리는 가족이라는 소중한 울타리 안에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함께 성장해야 해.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야. 다섯째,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는 용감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해야 해. 장화와 홍련이가 귀신이 되어서라도 자신들의 억울함을 알리려고 했던 것처럼 너희도 부당한 일을 겪거나 억울한 상황에 처했을 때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믿을 수 있는 어른이나 친구에게 꼭 이야기해야 해. 용기를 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해. 아, 참. 장화홍련전 이야기는 너무 유명해서 영화나 드라마로도 많이 만들어졌다는 거 알아?
특히 이천삼 년에 개봉한 장화 홍련이라는 영화는 이 옛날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해석해서 만든 아주 멋진 작품이야. 나중에 어른이 되면 꼭 한번 찾아봐. 그리고 장화홍련전처럼 못된 새엄마가 나오는 이야기로는 아까 말했던 콩쥐팥쥐전도 있고 경상남도 밀양에는 아랑 전설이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 이야기도 장화홍련전이랑 아주 아주 비슷하대. 옛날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삶의 지혜와 교훈을 얻었던 거지. 어때? 오 분 동안 장화홍련전 속으로 푹 빠져들었지? 슬프지만 교훈이 가득한 옛날 이야기. 이제 너희도 장화홍련전 박사가 된 거야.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고 유익했기를 바라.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자. 안녕.